혹시 여러분의 목이랑 어깨, 허리가 노동청에 여러분을 고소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아마 이렇게 말하겠죠. 판사님, 제 주인님이요. 잠시도 쉬지 않고 스마트폰을 봐서 제 목을 완전 거북목으로 만들었어요. 상상만 해도 좀 아찔한데요. 다행히 우리 몸은 그렇게 고발하는 대신에 그냥 묵묵히 버텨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노력에도 금방 기뻐하죠. 마치 몸속 세포들이 야, 드디어 우리 사장님이 내 말을 들어주신다 하고 환호하는 것처럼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헤쳐 볼 주제는 바로 이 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냥 쉬는 게 아니고요. 알렉산더 테크닉의 핵심, 건설적인 휴식에 대해서 아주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특히 보내주신 청취자분 사연이 어, 저도 정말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맞아요. 분명 쉬라고 해서 쉬는데 왜 몸은 더 긴장될까요? 이 질문 정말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것 같아요.
그렇죠. 마치 잠이 안 올 때 자야 해, 자야 해 하면 정신이 더 또렷해지는 거랑 똑같은 원리거든요.
아, 정말 그렇네요. 그럼 오늘은 바로 그 악순환의 고리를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휴식의 역설부터 시작해보죠. 왜 우리는 쉬려고 할수록 더 불편해지는 걸까요?
음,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공통적으로 목적지향적 사고의 함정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목적 지향적 사고의 함정이요?
네, 우리는 피로를 풀어야 해 또는 몸을 이완시켜야 해 이런 식으로 어떤 과업처럼 휴식에 접근한다는 거죠.
하나의 숙제처럼요?
맞습니다. 하지만 몸의 이완은 그렇게 달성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이완시켜야지 하는 그 생각 자체가 뇌한테는 자, 이제 일할 시간이야 하는 명령이 되는 거예요. 헉? 아니, 쉬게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일하라는 명령이 된다고요?
네, 그럼 뇌는 그 명령을 수행하려고 근육에 아주 미세한 긴장 신호를 계속 보내기 시작하는 거죠.
와, 정말 역설적이네요. 그럼 이런 잘못된 접근 방식의 대안이 바로 그 건설적인 휴식이라는 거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알렉산더 테크닉에서는 그냥 레스팅이라고 안 하고요. 굳이 constructive rest, 건설적인 휴식이라는 용어를 써요.
건설적이라는 단어가 붙는군요.
네, 여기서 이 건설적이라는 단어가 핵심이에요. 이게 그냥 소모된 상태를 멈추는 그런 소극적인 걸 넘어서요. 몸과 마음을 더 좋은 상태로 뭐랄까 재구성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가는 아주 적극적인 과정이라는 뜻을 담고 있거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건설적이라는 말이 어, 또 다른 부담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쉬는 시간에도 뭘 또 건설해야 돼? 이것도 일 아니야? 하고요.
와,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충분히 그렇게 오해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알렉산더 테크닉의 창시자가 남긴 말인데요.
네.
To stop doing the wrong thing is the right thing.
잘못된 것을 멈추는 것이 바로 올바른 것을 하는 것이다.
네, 바로 그 뜻입니다.
음, 굉장히 심오하게 들리는데요. 보통 우리는 올바른 걸 하기 위해서 뭔가를 더 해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올바른 자세를 막 만들려고 애쓰는 것처럼요.
그렇죠.
근데 이 문장은 그 생각의 방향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네요.
맞습니다. 핵심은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에 있어요. 우리가 건설해야 하는 건 어떤 새로운 노력이 아니고요. 불필요한 것들을 걷어냈을 때 저절로 드러나는 몸의 자연스러운 상태, 바로 그거거든요.
아, 빼기?
네. 우린 이미 너무 많은 걸 하고 있어요. 특히 우리 몸에 해로운 습관적인 긴장들을요. 그래서 알렉산더 테크닉은 올바른 무언가를 새롭게 하는 doing 게 아니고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오던 그 잘못된 것, the wrong thing을 그냥 멈추는 것에 집중합니다.
멈추는 것?
네, 그 멈춤의 순간에 비로소 몸이 스스로를 재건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죠.
멈춘다는 개념이 여전히 조금은 막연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사실 저도 자료를 읽기 전까지는 자기 전에 어깨 긴장 풀려고 일부러 막 힘줘서 스트레칭하고 그랬거든요.
아, 그렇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시죠.
네. 그러니까 힘을 빼려고 오히려 힘을 더 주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걸 그냥 멈춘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그 경험이 핵심을 정확히 짚고 있어요. 이 개념을 가장 잘 설명하는 비유가 꽉 쥔 주먹이거든요.
꽉 쥔 주먹이요?
네. 하루 종일 나도 모르게 주먹을 꽉 쥐고 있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이제 이 주먹을 좀 쉬게 해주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주먹아 펴져라 하고 외치면서 손가락을 막 반대 방향으로 잡아당겨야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하면 오히려 손목이랑 팔에 다른 힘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냥 주먹을 쥐고 있던 그 힘을 툭 하고 놔버리면 되지 않을까요? 그럼 저절로 스르르 펴질 텐데. 바로 그거예요. 그게 바로 알렉산더 테크닉에서 말하는 non-doing, 즉 아무것도 하지 않음의 힘입니다.
아,
우리는 긴장을 풀려면 이완시키는 에너지를 따로 써야 한다고 착각해요. 하지만 사실은 긴장을 만들고 있던 그 에너지를 그냥 걷어들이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와, 걷어들인다.
네. 우리가 할 일은 애쓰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노력을 그냥 멈추는 것뿐이에요. 주먹이 펴지는 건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힘을 놓았을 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결과일 뿐이죠.
아, 이제야 정말 명확하게 와닿네요. 이완은 내가 노력해서 얻어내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방해를 멈추면 저절로 찾아오도록 허락하는 거군요.
완벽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아무것도 하지 않음을요, 중력에 내 몸을 온전히 맡기는 항복의 즐거움이라고 불러요.
항복의 즐거움.
네.
내가 내 몸을 들고 있으려는 노력, 내가 나를 지탱하려는 그 아주 작은 저항마저 멈추는 순간, 바로 그때 진짜 이완이 시작되는 거죠. 지구가 나를 편안하게 받쳐주도록 그냥 허락하는 거예요.
와, 듣기만 해도 몸이 편안해지는 느낌인데요. 자, 그럼 이제 청취자분들께서 이 항복의 즐거움을 직접 느껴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실전 가이드를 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따라하실 수 있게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바닥이나 매트를 준비해 주시고요.
네, 머리 밑에 책 몇 권 정도를 받쳐서 턱이 들리지 않게 목이 편안한 높이를 만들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무릎은 세우고 두 발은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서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는 semi-supine 자세를 취해주세요.
자, 준비되셨다면 이제 눈을 감고 당신의 몸과 대화를 나눌 시간입니다. 억지로 뭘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호기심을 갖고 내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만 하시면 돼요.
좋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몸 스캔하기입니다. 일종의 주간 업무 보고를 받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난 몇 주 동안 내 몸을 떠올리면서 어떤 부위가 가장 편안해졌는지 아니면 아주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맞아요. 예를 들면 이런 내면의 목소리가 들릴 수 있겠죠. 어라, 예전엔 돌덩이 같던 왼쪽 어깨가 오늘은 좀 말랑말랑하네?
네, 또는 음, 걸을 때 발바닥이 땅에 닿는 느낌이 예전보다 훨씬 안정적인데? 이런 거예요. 아주 작은 변화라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문제 찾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몸을 살필 때 아픈 곳, 불편한 곳부터 찾잖아요.
맞아요. 늘 그랬죠.
오늘은 그 반대입니다. 의식적으로 내 몸의 잘한 점, 좋아진 점을 찾아 나서는 거죠. 목이 뻣뻣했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한 일 밀리미터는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 이런 사소한 발견이 정말 중요해요.
자, 시간을 갖고 몸을 쭉 스캔하면서 가장 기특하게 변한 곳을 한번 찾아보세요. 찾으셨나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계, 이달의 우수신체 시상식으로 넘어갑니다.
이름이 재밌네요.
네, 방금 찾아낸 그 기특한 부위에게 마음속으로 아주 빛나는 트로피를 주면서 아낌없이 칭찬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목이 좀 편안해진 걸 발견했다면 목에게 이렇게 속삭여 주는 거죠. 목아, 세상에, 그동안 그 무거운 머리 거의 오 킬로그램이나 되는 볼링공 같은 걸 받치느라 진짜 고생 많았지. 그런데도 이렇게 스스로 긴장을 풀어주다니 정말 고맙다. 너 오늘 진짜 멋지다.
이게 그냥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보내주신 자료린에 신경과학 논문이 하나 있었는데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있더라고요.
오, 어떤 내용인가요?
뇌는 상상이랑 현실을 잘 구분하지 못한대요. 그래서 특정 신체 부위에 이렇게 긍정적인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대뇌 피질에 있는 그 부위의 감각 지도를 활성화시켜서 실제적인 이완 신호를 보낸다고 합니다.
아, 칭찬이라는 상상이 진짜 신경 생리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래서 영어권 알렉산더 테크닉 교사들이 자주 쓰는 표현이 있어요. Thank you for your support. You make movement easier.
지지해줘서 고마워. 네 덕분에 내 움직임이 훨씬 편안해졌어.
네, 이렇게 구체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게 핵심입니다. 마치 동료에게 하듯이요.
생각해보니 우리는 몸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거나 아니면 고장난 기계처럼 왜 아픈 거야? 하고 다그치기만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삼 단계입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온전한 맡김의 시간이에요. 방금 칭찬과 트로피를 받은 그 부위부터 시작해서요. 온몸이 따뜻한 버터처럼 바닥으로 스르르 녹아내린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기서 핵심적인 감각은 바로 바닥이 나를 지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영어 표현 그대로 let the floor support you죠.
바닥이 나를 지지하게 한다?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워있을 때조차 무의식적으로 몸을 바닥에서 살짝 띄우려고 해요. 스스로를 지탱하려는 아주 미세한 긴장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죠.
아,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 마지막 노력마저 그냥 내려놓는 겁니다. 내가 내 몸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이 거대한 지구가 중력으로 나를 안전하게 안아주고 있다고 한번 느껴보세요.
그런데 만약에 그런 느낌이 잘 안 들고 여전히 몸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면 어떡하죠? 왜 안 되지 하면서 또 다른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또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그럴 때는 지지받는 느낌을 만들려고 애쓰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것 또한 doing이니까요.
아, 그것도 하는 거군요.
네. 대신에 그냥 그 사실을 알아차려 주기만 하면 돼요. 아, 내 등이 여전히 긴장해서 바닥에서 뜨려고 하네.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이렇게 판단 없이 관찰하는 거죠.
그냥 알아차리기만 한다.
그리고 다시 부드럽게 초대하는 거예요. 등아, 이제 바닥이 널 받쳐주게 해도 괜찮아 하고요. 강요가 아니라 부드러운 제안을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군요. 바닥이 모든 일을 다 해주고 있으니까요. 내가 할 일은 그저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허락하는 것뿐이네요.
바로 그 상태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 숨도 억지로 쉴 필요 없이 저절로 쉬어지고 내 몸은 중력의 도움으로 저절로 넓어지고 길어진다. 이 감각을 느끼는 것이 온전한 맡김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 어떤 목적도 없이 그냥 존재하는 상태 자체를 즐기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우리는 건설적인 휴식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탐사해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 어찌 보면 그냥 뻔뻔하게 게으름 피우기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하, 그렇죠.
하지만 이건 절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건 지난 시간 동안 수많은 긴장과 스트레스와 묵묵히 싸워온 우리 몸에게 주는 최고의 보너스고요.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재부팅 과정이에요.
아, 재부팅?
네, 컴퓨터가 느려지고 오류가 날 때 전원을 껐다 켜면 불필요한 프로그램들이 싹 종료되고 시스템이 안정화되잖아요. 똑같아요. 우리 몸의 신경계도 이런 재부팅이 필요합니다.
오늘 몸을 스캔하면서 아주 작고 사소한 긍정적인 변화를 발견하셨나요?
그걸로 충분합니다. 아마 어깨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어가 아니라 어, 오늘은 어제보다 어깨에 힘이 좀 덜 들어가네 정도의 작은 차이였을 수도 있어요.
그럼요. 그 작고 사소한 긍정의 발견이 바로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여러분의 삶 전체를 가볍고 편안하게 만드는 아주 위대한 시작점이 될 겁니다. 몸의 작은 변화가 마음의 여유를 가져오고요. 그 여유가 여러분의 일상과 관계까지 긍정적으로 바꿔나갈 테니까요. 쉬는 법을 다시 배우는 건 어쩌면 삶 전체를 다시 배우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죠.
오늘 저희와의 대화가 끝난 뒤에 특히 오늘 이 탐사의 계기를 마련해 주신 우리 청취자분께서는요. 오늘 밤 잠들기 전 딱 십 분만이라도 시간을 내서 바닥에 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어쩌면 우리 몸은 우리가 고쳐야 할 문제덩어리가 아니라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할 지혜로운 조언자는 아닐까요? 당신의 몸에게 이렇게 한번 속삭여 주세요. 그동안 애쓰게 해서 미안해. 이제 안심하고 푹 쉬렴. 네가 하는 말을 잘 들어볼게. 이 짧은 화해가 당신의 내일을 어떻게 바꿀지 한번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